둥글레네.
아, 이게 둥글레야?
산둥글레.
아, 그래? 난 이거 지나가도 몰라. 이게 뭐야?
제비꽃.
아, 이게 제비꽃이야?
와, 저기 애기 똥풀 봐.
애기 똥풀? 뭐 하는 건데?
아, 노란색 꽃 저거 천연 염색 재료야.
아, 그래? 여기가 계양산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야.
좋네.
여기 정상 갔다 와서 여기 돌에서 밥 먹으면 밥맛이 기가 막히지.
와, 둥글레 향연이네.
캐! 집에서 먹게.
에휴, 꽃이 저약해지.
왜 지금 캐면 안 돼?
응.
아, 야, 저기 봐라. 라일락. 죽이지?
아유, 저게 무슨 라일락이야. <laughs>
라일락 아니야?
오동나무, 오동나무.
아, 오동나무 색이 분홍색이야?
아주 보라색이잖아.
아, 보라색이야?
우리나라 꽃 중에 보라색이 제일 많다고.
아, 나 오동나무 꽃은 또 처음 보네.
오동나무.
아, 오동나무 꽃이야, 이게?
그래.
어, 난 라일락인 줄 알았네.